자, 다음 이제 우리 11번 문제부터 또 풀어볼 건데요. 취득세 표준세율은 최근에 4년 동안에 계속 나왔기 때문에 공부를 좀 해주셔야 되고요. 어느 때는 세율이 한 문제 나오기도 하고요. 거의 두 문제 압도적으로 나오는데 25회 때 빼놓고는 웬만하면 다 두 문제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니죠. 25회 때, 26회 때 다 두 문제 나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한두 문제가 꼭 나오는 게 세율 파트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세율 최근에 거의 한두 문제가 나오고, 한두 문제보다는 거의 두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나름대로 공부해 주셔야 되고요. 자, 11번부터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번은 우리 지방세법상 농지를 상호 교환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할 때 적용하는 취득세 표준세율은 단 법령이 정하는 비영리 사업자가 아닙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농지를 상호 교환했다. 우리 농지를 상호 교환하면요, 농지는 상호 교환하게 되면 유상으로 봐야 돼요. 자, 유상에 해당하기 때문에 1000분의 30입니다. 1000분의 30이니까 요걸 적용해야죠. 자, 그러면 거기 나와 있는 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이 문제는 24회 때 나왔을 때 비교적 엄청 쉽게 나왔던 문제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그냥 하나만 농지를 상호 교환했을 때 취득세 표준세율이 몇 프로냐, 이것만큼 쉬웠던 문제는 없어요. 그래서 거기 나와 있는 지금 11번 문제는 정답 4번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23회 때 문제는 24회보다는 조금 까다로웠죠. 왜냐면 표준세로서 틀린 거 골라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1번 원시취득이다. 1000분의 28. 원시취득은요, 이 1000분의 28이다. 1번 맞는 말. 두 번째, 상속으로 인한 농지 취득. 상속받은 농지는요, 여기에 들어가죠. 1000분의 23입니다. 자, 그래서 2번 옳은 편이었고요. 자, 3번 상속으로 인한 농지 외 토지 취득이다. 아, 농지가 아니란 뜻이네요. 농지 이외 토직은 1000분의 28이 됩니다. 자, 4번 매매로 인한 농지 외 토지 취득이다. 1000분의 30이다. 자, 농지였으면 1000분의 30인데 농지 이외라고 그랬으니까 1000분의 40이 나와야죠. 4번은 X가 되겠습니다. 자, 5번 합유물, 그 다음에 총유물의 분할로 인한 취득이다. 합유물, 총유물을 분할했다 그랬으니까 2.3% 내야죠. 1000분의 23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답을 요구한 거는 틀린 거 골라라 그랬으니까 정답은 4번이 되고요. 4번은 농지 이외 매매를 통해서 우리가 거래했다면 1000분의 40에 해당해야지 1000분의 30이다. 이 말은 틀린 겁니다. 자, 정답을 요구한 거는 4번이 되겠네요. 비교적 이 문제도 조금만 여러분들이 숫자를 암기해주면요, 표준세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자, 13번 문제. 이것도 작년 26회 때 출제한 문제입니다. 지방세법상 부동산 취득 시 취득세 과세표준에 적용되는 표준세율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자, 이 문제는 옳은 거를 모두 골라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기역. 상속으로 인한 농지 취득이다. 1000분의 23이다. 우리 상속받았다 그러면 농지를 받으면 1000분의 23. 기역 옳은 말.
니은 합유물, 총유물 분할로 인한 취득. 합유물, 총유물을 분할한다. 그러면 1000분의 23이 되겠죠. 니은 오른편이고요. 디귿 원시취득, 공유수면의 매립 또는 간척으로 인한 농지취득은 제외한다. 그러면 거기 나오는 게 원시취득이 있고 거기 나오는 게 1000분의 28이다. 오른편이죠. 디귿번 옳은말. 자, 리을. 법령으로 정한 비영리 사업자의 상속 외 무상취득이다. 자, 비영리 사업자가 상속이 아닌 무상이라고 그랬으니까 무상은 증여를 말하고요. 비영리 사업자는 1000분의 28을 과세하죠. 자, 그러면 리을번 옳은 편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다 옳은 말이기 때문에 요거 정답은 5번이 됐고요. 자, 박스형 문제였는데 요게 26회 때 나왔을 때 옳은 걸 골라라. 좀 순간적으로 당황했을 거예요. 왜냐면 다 맞아버리면요, 기분상 내가 잘못 봤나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이 박스형 문제는요, 한번 딱 보면 끝이에요. 그게 전부가 옳든 아니면 전부가 틀리든 하나가 맞든 어쨌든 박스형 문제를 자꾸 읽고 미련 가지면 시간이 지체됩니다. 그냥 한번 보면은 끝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13번 문제는 26회 때 나왔던 기출문제 치고는 그렇게 어려웠던 문제는 아니고요. 우리 항상 강조하지만 표준세율 어때요? 매년 나온다 그랬죠? 여러분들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 최근에 매년 시험에 나왔던 게 표준세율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이제 14번 문제인데요. 자, 14번 문제는 중과세에 대한 문제입니다. 특히 중과세는요, 짝수에보다는 홀수에 잘 나왔어요. 그래서 중과세 그러면 우리 시험에 보면은 21회 때, 23회 때, 25회 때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올해 27회입니다. 27회 때도 중과세 물건을 잘 보시는 게 아무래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14번 문제를 풀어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지방세법상 아래의 부동산 등을 신증축하는 경우 취득세가 중과되는 것을 모두 고른 것은 단 지방세법상 중과요건을 충족한 것으로 가정함. 가로 닫고, 가로 열고 가로 닫고는 중과세 요건을 모두 충족한 거니까 거기서 중과세를 골라라 이런 뜻입니다. 자, 기역, 병원의 병실. 자, 우리 병원의 병실은요, 이 공장 업종 중에서 도시형 업종이에요. 도시형 업종은요, 당연히 병원이 이 과밀억제권 내에 들어온다 그래서 중과세하면 병원이 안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병원인 기역은 중과세 하지 않는다. 도시형 업종이기 때문에 중과세 제외 대상입니다. 자, 기역은 대상 아니고요. 니은 골프장. 그렇죠. 골프장은 사치성 재산이기 때문에 4배 중과세요. 4배를 더 내야 되기 때문에 중과세 항목에 있습니다. 자, 디귿번 고급주택. 고급주택도 사치성 재산이니까 당연히 중과세 되죠. 디귿번도 중과세인다. 자, 리을번 법인 본점의 사무소 전용 주차타워다. 자, 법인입니다. 법인의 본점인데 이 법인의 본점이 과밀억제권 내에 있다는 거예요. 왜 있다? 거기에 중과세 요건을 모두 충족한 거다 그랬으니까 리을번에 나오는 과밀억제권 내 법인이 본점의 사업용 부동산 취득하면 2배 중과세인데 거기에 사무소 전용 주차타워니까 2배 중과세겠다. 그러면 니은과 디귿은 4배 중과세고요. 그 다음에 법인이 본점 이렇게 나왔으니까 2배 중과세가 되겠습니다. 백화점의 영업장. 백화점은 도시에 필요 있어요? 필요 없어요? 필요하죠. 필요하기 때문에 중과세가 없어요. 그러면 기역에 나와 있는 병원과 미음에 나와 있는 백화점은 일명 도시형 업종이라고 합니다. 도시형 업종은 도시에 꼭 필요한 업종이니까 굳이 중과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중과세 하지 않는다 이 뜻이에요. 그럼 거기 나오는 기역과 미음은 과밀억제권 안에다 만들어도 병원 짓는 거, 백화점 짓는 거는 아예 중과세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법인이 본점, 주사무소, 사업용 부동산 취득하는 거 중과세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 보려고 한 건 세 개네요. 니은, 그 다음에 디귿, 그 다음에 리을. 이 세 가지는 중과세가 되기 때문에 니은과 디귿은 4배 중과세, 과밀억제권 내 법인이 본점은 2배 중과세. 그래서 중과세에 대한 문제였고요. 중과세는 최근에 자주 나왔던 거 홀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중과세에 나와 있는 사치성 재산 5가지, 별걸 5선주 5가지 좀 암기하셔야 되고요. 과밀억제권 내 공장 신증설한다. 법인이 본점 주사무소를 사업용 취득한다. 그러면은 2배 중과세한다. 요거 어느 정도 여러분들 공부해 주셔야 됩니다. 자, 다음에 15번 문제는요. 지방세법상 취득세액을 계산할 때 중과 기준 세율만을 적용하는 경우를 모두 고른 것은 단 취득세 중과 물건은 아니다. 중과 세율만 요거는 취득세만 요걸 암시한 건데 여기에 들어가는 것만 모두 골라라 이 뜻입니다. 자, 첫 번째 기역. 개수로 인하여 건축물 면적이 증가하는 경우 그 증가된 부분. 자, 우리 개수를 했는데 면적이 증가 없다 그랬으면 의제취득으로서 2%를 과세합니다. 근데 거기에는 면적이 증가했다고 그랬으니까 이 면적이 증가하면 원시취득으로 보아 2.8% 과세해야 돼요. 그럼 이거는 중과기준 세율만이 아니라 오히려 면적이 증가했으니까 2.8을 내야 되기 때문에 거기 나와 있는 기역은 여기 나오는 중과기준 세율만 해당되지 않죠. 기역은 X가 되겠네요. 자, 니은. 토지 지목을 사실상 변경함으로써 그 가액이 증가했다. 토지 지목을 변경해서 가액이 증가했다면 취득을 의지하기 때문에 2% 과세하죠. 자, 니은번은 옳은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번. 법인 설립 후 유상 증자 시에 주식을 취득하여 최초로 가점주가 됐다. 그렇죠. 법인 설립 이후에 최초로 가점주가 되면 취득한 걸 의지하기 때문에 의제 취득이다. 그랬으니까 디귿번도 2% 내야죠. 과점주주가 만약에 법인 설립 시 그랬으면 취득한 거로 보지 않는데 설립 이후에 과점주가 되면 취득한 거로 보기 때문에 과세합니다. 자, 리을. 상속으로 농지를 취득했다. 상속이네요. 그냥 상속받은 농지 그러면 일반적인 표준세를 쓰기 때문에 상속받은 농지는 혜택이 없어요. 그러면 상속받은 농지다 그러면 2.3%를 다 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리을번은 대상이 안 되죠.
자, 그러면 대상이 되는 것만 골라라 그랬으니까 두 개인데 니은번, 디귿번 요 두 가지만 표준 중과기준세율, 즉 2%만 과세하는 거는 요 두 가지인데 한마디로 이 두 가지는 의제취득이에요. 의제취득은 취득으로 간주하겠다 이 뜻이에요. 그럼 의제취득이기 때문에 2% 내고 이렇게 면적이 증가하는 원시취득은 2.8을 내야 되고 상속받았는데 농지를 상속받으면 2.3%를 내야 돼요. 그래서 취득으로 의제하는 거는 두 가지만 의제취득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요 나오는 세율 특례 요거 나왔는데 세율 특례는요 주로 짝수에 주로 나왔기 때문에 홀수보다는 짝수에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 시험 문제는 22회 때, 24회 때, 26회 나왔기 때문에 올해는 특례보다는 좀 전에 우리가 풀어봤던 중과세 문제를 잘 좀 다뤄보시고요. 지금 나오는 특례는 어느 정도 참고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세율의 특례 요 문제 풀어봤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16번 문제 풀 건데요. 16번은 작년에 나왔던 기출문제입니다. 자, 26회 때 이런 문제가 나오네요. 지방세법상 취득세, 과세 표준 및 세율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자, 틀린 거 골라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1번. 취득세 과세표준은 취득 당시 가액으로 한다. 다만 연부로 취득하는 경우 과세표준은 매해 사실상 지급되는 금액을 말하며 취득금액에 포함되는 계약보증을 포함한다. 단 신고가액은 시가표준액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문장인데 유상으로 취득하면 원칙상 취득 당시 가액을 신고하는 게 원칙이에요. 그래서 신고가액으로 하되 그 연부로 취득하면 연부금액이고요. 계약보증을 포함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신고가액은 시가표준액보다 크다고 그랬으니까 1번은 옳은 말이죠. 그 신고가액을 원칙으로 하겠다 이 뜻이에요. 자, 1번 옳은 표현. 자, 두 번째는 우리 건축인데요. 법 11조 3항입니다. 11조 3항에서는요. 건축, 가로 열고 신축과 재축을 제외. 왜 신축과 재축을 제외했느냐? 신축과 재축은 처음부터 원시취득이니까 당연히 2.8이 됩니다. 1000분의 28이고 그 신축과 재축을 제외로 인하여 건축물 면적이 증가할 때는 아까 그랬죠? 건축물 면적이 증가하면 무슨 취득으로 봐? 원시로 보아, 방금 앞에 나왔던 겁니다. 원시로 보아 그 증가된 부분에 대해서는 원시로 보았다는 건 아니지만 보겠다 이거예요. 해당 세율을 적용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2번은요. 법 11조 3항인데 아니지만 보겠다 이 뜻이에요. 그러면 건축과 개수로 인해서 건축물 면적이 증가할 때는 무슨 취득으로 보아? 원시로 보아 1000분의 28을 적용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2번도 의외로 가끔 나오는 문장입니다. 자, 3번 환매 등기를 병행하는 부동산 매매로서 환매 기간 내 매도자가 환매한 경우 그 매도자와 매수자의 취득에 대한 취득세는 표준세율의 중과기준세율 100분의 200을 합한 세율을 세율로 산출한 금액을 한다. 자, 이 말이 틀렸네요. 우리 환매권 행사 그러면요, 갔다 돌아오는 겁니다. 그러면 매도자에서 매수자로 갔다가 매수자에서 환매 기간에 돌아오니까 요거는 취득세를 빼고 오히려 등록세 부과하겠다 이거예요. 그러면 표현상 표준세율에서 중과세율 2%를 뺀다 그래야지 더한다 이 말도 틀렸고요. 100분의 200을 합한다 이 말이 틀리죠. 두 배 중과세가 아니라 오히려 2%를 빼줘야 돼요. 그러면 거기 나오는 3번은 아예 문장이 안 맞기 때문에 3번이 X가 되겠죠. 3번은 오히려 표준세율에서 마이너스 중과세를 뺀 세율을 적용한다 이 말 나와야지 더한다 100분의 200을 더 내라 두 배 중과세다 말이 전혀 안 맞습니다. 자, 3번 X. 다음 4번. 토지를 취득한 자가 그 취득한 날로부터 1년 이내 그에 인접한 토지를 취득한 경우에는 그 전후의 취득에 관한 토지 취득을 한 건의 토지 취득으로 보아 면세점을 적용한다. 자, 면세점 제도인데 원래 40만 원, 50만 원 이하라면 면세점이에요. 근데 50만 원 이하라면 면세하되 요걸 각각 취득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1년 이내라면요, 각각이 아니라 한 건으로 봐서 이 면세점 판단을 하겠다 이 뜻이에요. 그러면 40만 원이면 원래 면세점 해야 되는데 그게 1년 이내라면 각각 건으로 본다, 한 건으로 본다, 한 건으로 봐서 면세점을 판단하겠다 이 뜻이에요. 이렇게 나눠서 구분해서 살 수 있기 때문에 살 때마다 판단하면 피해갈 수 있기 때문에 1년 이내 취득할 때는 한 건으로 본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4번 옳은 편이고요. 5번. 지방자치단체 장은 조례로 정하는 바에 따라 취득세 표준세율의 100분의 50 범위 내에서 가감할 수 있다. 탄력세율이죠. 지방세는요, 취득세, 등록면허세, 재산세 배울 때 탄력세율이 플러스 마이너스 50% 안에서 가감 조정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16번에 틀린 것은 3번이 되겠네요. 자, 다음 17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17번은 지방세법상 취득세 표준세율과 세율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단 2014년 중 취득한 과세대상 재산의 한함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1. 취득가액이 100만 원인 경우에는 취득세를 부과하지 않는다. 자, 말이 틀렸네요. 좀 아까 면세점은 취득가액이 50만 원 이하일 때 면세점을 주는 거지 100만 원이면 큰 돈이니까 내야 돼요. 그래서 50만 원 이하, 50만 원까지는 면세점이고요. 50만 원 초과되면 과세가 됩니다. 자, 1번 틀린 말. 같은 취득 물건에 대해서 둘 이상 세율에 해당하는 경우는 그중 낮은 세율을 적용한다. 자, 세법은요, 세율이 두 개 이상 그러면 높은 세율만 있지 낮은 세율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 취득세, 재산세, 양도세 어디에서 물어보든지 낮은 세율을 쓴다. 세율은요, 둘 중 높은 세율이다. 이런 말 쓰지 낮은 세율이란 말 쓰지 않습니다. 2번 X고요. 1번 X입니다. 자, 3번.
국가로부터 유상 취득한 경우에는 사실상 취득가격 또는 연부금액을 과세표준한다. 자, 이거 맞네요. 자, 우리 국가로부터 취득하면 객관성 있죠. 전에 우리 국수, 공판장, 검증 6가지는 언제나 사실상 취득가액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국가로부터 유상 취득한 거는 객관성이 있는 취득이니까 사실상 취득가액으로 하되 연부로 취득할 때는 연부금이다. 옳은 말입니다. 자, 요거는 아까 요 말이었는데 표현을 보면 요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국가나 지자체로부터 객관적으로 취득하면 사실상 취득가액이다. 맞는 말이죠. 그래서 3번이 옳은 편입니다. 자, 다음 4번. 대도시 안에서 법인이 사원에 대한 임대용으로 직접 사용할 목적으로 사원 주거용 목적의 공동주택 한 구의 건축물 연면적 60제곱미터 이하임을 취득하는 경우는 중과세를 적용한다. 자, 그거 X죠. 자, 원래 전용 면적으로 따졌을 때 60제곱미터 이하 중과세하지 않습니다. 우리 공동주택 그러면 예를 들어 아파트 같은 경우인데요. 회사에서 사원에게 제공하겠다. 좋은 일 하니까 중과세하지 말자. 그래서 전용 면적으로 따져서 60이에요. 뭐 거기 나는 연면적으로 표현했는데 연면적은 전체 면적이고요. 실제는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 이하일 때는 중과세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4번 X고요. 5번. 유상거래를 원인으로 취득 당시 가액이 6억 원 이하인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는 1000분의 20세를 정한다. 자, 우리 주택거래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6억 원 이하 그러면 1000분의 10이고요. 6억 원 초과 9억 원 이하까지는 1000분의 20으로 합니다. 그러면 거기 나오는 게 6억 원 이하 그랬으니까 1000분의 10 이렇게 나와있지 1000분의 20이다. 말이 틀렸죠. 자, 그래서 5번 X입니다. 자, 그러면 옳은 거 골라라 그랬으니까 정답 몇 번이 옳아요? 3번이죠. 3번은 국가로부터 유상으로 취득했으니까 언제나 사실상 취득가액이 된다. 요 말을 써야죠. 옳은 편입니다. 자, 그래서 거기 나와 있는 3번 오른편 나머지 틀린 말이었고요. 자, 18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18번 문제는 모처럼 만에 25회 때 나올 때 아주 쉽게 나왔는데 박스형 문제네요. 지방세법상 취득세 신고 납부에 관한 설명이다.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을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단 납세자가 국내 주소를 둔 경우에 하나. 어디에 주소를 뒀다고요? 국내 주소를 둔 경우 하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취득세 과세 물건을 취득한 자는 그 취득한 날로부터 얼마? 그렇죠. 60일 이내에 신고하고 납부해야 되고요. 자, 상속을 받을 때는 상속이라는 경우는 상속 개시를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얼마? 6개월이죠. 6개월 이내 그 과세표준액에 세율을 적용하여 산출한 세액을 신고하고 납부해야 한다. 자, 그러면 순서대로 배열하라 그랬으니까 60일, 그 다음에 6개월, 얼마나 쉽습니까?
자, 27회 때 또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서비스, 그냥 주는 문제예요. 이렇게 문제가 다 어려운 게 아니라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문제도 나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나오는 문제는 가로넣기를 했는데 60일과 6개월이 정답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문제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18번 문제는 그냥 주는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다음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은 이제 19번 문제인데요. 자, 19번 문제는 지방세법상 취득세의 부과징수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골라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1번. 납세 의무자가 취득세 과세 물건을 사실상 취득한 후 취득세 신고를 하지 아니하고 매각하는 경우는 산출세액의 100분의 50을 가산한 금액을 세액으로 하여 보통 징수 방법으로 징수한다. 자, 이거 일명 중가산세인데 중가산세는 앞에 무거울 중자고요. 요 취득세만 있습니다. 취득세 외의 세목은 없는데 중가산세는요, 산출세액의 100분의 80이에요. 100분의 80이지 100분의 50은 없어요. 그래서 중가산세는 100분의 80이다. 1번 X입니다. 자, 정답은 1번이 되겠네요. 2번. 재산권을 공부에 등기하려는 경우는 등기하기 전까지 취득세를 신고 납부해야 한다. 자, 재산권은 원래 취득세는 취득일로부터 60일 이내가 원칙이에요. 다만 등기를 원하는 자는 등기 등록하기 전까지 신고 납부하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2번은 옳은 표현. 3번. 등기 등록관서의 장은 취득세가 납부되지 아니하였거나 납부 부족액을 발견할 때는 다음 달 10일까지 납세지 관할하는 시장군수에게 통보해야 한다. 자, 옳은 말. 자, 시장군수가 나중에 등기소장이 세금이 부족한 게 발견됐다. 또는 납부한 것이 없다. 그러면요, 그때는 시장군수한테 10일 안에 통보해야 됩니다. 자, 3번 절차상인데 옳은 편이고요. 자, 다음 4번. 취득세 납세 의무자가 신고 또는 납부 의무를 다하지 아니하면 납부세액 또는 그 부족세액에 지방세기본법 규정에 따라 산출한 가산세를 합한 금액을 세액으로 하여 보통 징수 방법으로 징수한다. 자, 원칙은 신고 납부인데 신고 납부를 이행하지 않은 자는 가산세를 포함해서 무슨 징수한다? 보통 징수한다. 자, 4번 옳은 말. 자, 5번. 지방자치단체 장은 취득세 납세 의무가 있는 법인이 장부 등의 작성과 보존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할 경우에는 납부할 세액 또는 부족세액의 100분의 10에 상당하는 금액을 징수할 세액에 가산한다. 일종의 법인은 기장을 해야 되는데 기장이 불성실하다 그러면 10% 가산세가 부과되고요. 요거는 개인이 아니라 법인의 장부 작성을 하지 않고 보존할 의무가 있는데 안 했다. 그러면 10% 가산세가 있습니다. 자, 5번도 옳은 편이에요. 자, 그래서 틀린 거 골라라 그랬으니까 틀린 거는 1번인데 앞으로 중간세 그러면 100분의 80을 가산하는 거지 100분의 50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정답을 요구한 거는 1번이 틀린 문제였고요. 25회 때는 특이하게 신고납부, 우리 신고납부를 두 문제 냈는데 앞에 나왔던 문제 박스형 문제와 지금 나와 있는 가로놓기 문제, 가로놓기 문제가 아니라 지금같이럼 가로놓기 문제와 이런 문제를 두 문제 냈습니다.
자, 19번의 정답은 1번이 되고요. 1번은 100분의 80입니다. 자, 다음 20번 문제. 지방세법상 취득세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자, 옳은 거 골라라. 1. 토지 지목 변경에 따른 취득은 지목 변경일 이전에 그 사용 여부와 관계없이 사실상 변경된 날과 공부상 변경날 중 빠른 날을 취득일로 본다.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원칙은 사실상 변경한 날과 공부상 변경한 날 중 빠른 날이에요. 그런데 사실상 사용일이 빠르다 그러면 예외적으로 사실상 사용일이다 그럽니다. 자, 세법에서는요, 날짜를 정할 때 늦은 날짜 없고요. 주로 사실상 사용일이 빠르면 사실상 사용일로 합니다. 자, 1번은 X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부동산을 연부로 취득하는 것은 등기일에 관계없이 그 사실상 최종 연부금 지급일을 취득일로 본다. 자, 연부 취득은요, 매해 연부금 지급할 때마다 취득이래요. 다만 등기를 빨리 하게 되면 이때 내야 될 세금은 등기하기 전에 납부해야 됩니다. 그래서 2번은 등기와 관계없이, 그런 말이 틀리죠. 등기도요, 빨리 하면은 연부금 지급 전에 등기를 빨리 했다면 등기일이 취득일이 되는 거지, 매해 지급할 때마다 취득한 건 아니다. 2번 X입니다. 자, 3번. 법인 장부로 토지의 지목변경에 든 비용이 입증되는 경우 토지 지목변경에 대한 과세표준은 지목변경 전 시가편액에 그 비용을 더한 금액을 한다. 자, 누가 지목변경했느냐 그 차이인데, 법인이 지목변경할 때는요, 그때는 지목에 든 비용만 가지고 과세표준을 따지는 거지, 여기다가 시가편액을 더한다 이런 말씀 안 되죠. 그러면 거기 나오는 시가편액을 더한 금액을 금액으로 한다. 말이 틀렸습니다. 그냥 지목 변경에 든 비용, 이 비용이 얼마 들어갔냐, 이 비용 갖고 과세 표준을 잡지 시가편액을 반영하지 않습니다. 자, 3번 X가 됩니다. 자, 4번. 취득세 납세 의무가 있는 법인이 장부 등의 작성과 보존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한 경우 산출세액의 100분의 20에 상당하는 가산세가 부과된다. 이거 틀렸죠. 좀 아까 우리 가산세 중에는 요거였는데 100분의 10이었죠. 100분의 20은 아닙니다. 그러면 요것도 마찬가지로 100분의 10에 대한 가산세를 부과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4번은 X가 되겠네요. 자, 다음 5번. 자, 5번은 우리 채권자 일종의 대위등기인데, 갑 소유의 미등기 건물에 대해서 을이 채권 확보를 위하여 법원의 판결에 의한 소유권 보존 등기를 갑의 명의로 등기할 경우 취득세 납세의무는 갑에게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거기 나오는 게 채권자 대위등기인데, 채권자인 갑이요. 채권자가 아니죠. 그 채권자는 을이 되고요. 채무자는 갑이 되는데, 그 채무자가 이 채권자가 채무자를 대신해서 대위 등기하면은 그때 소유자인 채무자 갑이 납세의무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납세의무자는 채무자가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니, 채무자죠. 그렇죠. 소유자인 채무자가 납세의무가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20번에 옳은 거 골라라 그랬으니까 답을 요구한 거는 소유자 갑이 납세의무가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5번만 정답이고요. 나머지는 다 틀린 말이네요. 자, 그래서 20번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21번 문제. <clears throat> 자, 지방세법상 취득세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1번 민법 등 관계법령에 따른 등기를 하지 아니한 부동산의 취득은 사실상 취득하더라도 취득한 거로 볼 수 없다. 자, 우리 민법에서는요, 등기를 과세요건 할 수 있지만 세법은 등기 유무 허가 유무를 따지지 않아요. 그러면 실질과세 원칙에 따라 관계법령에 따라 등기 등록을 이행하지 않아도 당연히 과세가 됩니다. 자, 그래서 1번 X. 2번 법인 설립 시에 발행하는 주식 또는 지분을 취득함으로써 과점주가 된 경우는 그 과점주가 해당 법인이 부동산 등을 취득한 걸로 본다. X죠. 항상 우리 과점주는 무슨 시에는 법인 설립 시에는 취득한 걸로 보지 아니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 나오는 2번 X가 됩니다. 자, 다음 3번 국가, 지자체 또는 지방자치단체 조합의 귀속 또는 기부채납을 조건으로 취득하는 부동산에 대해서는 취득세를 부과하지 않는다. 자, 이 말이죠. 국가나 지자체의 귀속 또는 기부채납을 조건으로 취득하는 부동산은 과세한다, 비과세한다? 비과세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3번은 비과세라고 하고요. 4번 법령에 정하는 고급 오락장에 해당하는 임시건축물 취득에 대해서는 존속기간에 상관없이 취득세를 부과하지 않는다. 자, 이 말이 틀렸죠. 우리 임시응행장, 공사현장 사무소 등 존속기간이 1년을 초과하지 아니하는 임시용 건축물은 비과세인데 그게 용도가 뭐냐? 고급오락장. 고급오락장은 일명 무슨 성재산이다? 사치성 재산입니다. 사치성 재산은요, 중과세하기 때문에 비과세 혜택이 없어요. 그러면 4번은 X입니다. 그게 임시용 건물로서 일반 건물이었으면 당연히 비과세인데 사치성 재산은 중과세하기 때문에 비과세 혜택이 안 된다. 이런 뜻이고요. 5번 건축법상 대수선으로 인해 공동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취득세를 면제한다. 그렇죠. 건축법상 대수선으로 인해 공동주택을 취득했는데 취득세를 면제한다. 면제가 아니라 요거는 과세인데, 자, 이 대수선은요, 제외입니다. 원래 일반 이 공동주택을 개수할 때는 비과세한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대수선은 제외하기 때문에 대수선은 대상이 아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대수선은 뭐한다? 제외입니다. 제외한다는 건 과세한다. 이 뜻이에요. 자, 그러면은 5번 X가 되고요. 그러면 답을 요구한 거 옳은 거 골라라 그랬으니까 정답을 요구한 거는 3번이 되겠습니다. 자, 3번은 거기 나오는 옳은 편이고요. 국가나 지자체 귀속조건, 기부채납 조건은 비과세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21번 정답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취득세 문제를 풀어봤고요. 잠시 쉬었다가 이제 등록면허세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쉬었다 합니다.